안녕하세요. 과학으로 보는 세상 시. 오늘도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재밌는 과학 이야기 들고 찾아왔습니다. 현대인의 가장 큰 즐거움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맛있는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. 저 또한 그런데요. 혹시 두 분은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시는 편인가요?
요즘에 뭐 여행 다니면서 앱 켜가지고 맛집 탐방하는 게 필수잖아요. 저는 맛있는 음식 사진 찍으러 다닙니다.
오.
네.
저는 박사님하고는 다르게 먹기 위해서 그 여행지를 갈 정도로 먹는 거에 진심인 편입니다.
와, 굉장하네요. 오늘 아마 눈치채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이걸 여쭤본 이유, 바로 오늘의 주제가 이거기 때문입니다. 네, 오늘은 맛있는 여행을 떠나볼까 하는데요. 음식 속에 숨겨진 과학 이야기와 함께합니다.